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실버스타입니다. 네, 오늘 우리 집에 걸이대에서 예쁘게 물들고 있는 아이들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죠? 네, 여기 아이는 조이금 너무 예쁘죠? 여름에 초록초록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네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오팔리나 가을이라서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메치스, 오동통한 아메치스 너무 귀엽고 예쁘죠? 그리고 도테랑 지난번보다 더 빨갛게 물들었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는 양진, 얘는 양진 군생이죠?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펫츠, 너에게로 또다시님 이벤트에서 선물 받은 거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얘도 도테랑, 얘는 도테랑 쌍두에 쌍두 너무 예쁘죠? 다른 것도 물들면 예쁜데 도테랑은 정말 특별히 예쁜 것 같아요. 물들면.
네. 그리고 이름도 예쁘고 얼굴도 예쁜 시크릿입니다. 그리고 얘는 로우예요. 로우. 로우도 요새 물이 많이 들었어요. 예쁘죠? 얘는 핑클루비. 핑클루비. 얘는 부용이에요. 부용. 그리고 얘는 미니벨. 그리고 꽃피는 염좌. 그리고 핑크프리티. 핑크프리티가 너무 멀어갖고 잘 안 찍히네. 너무 예쁘죠? 네, 여러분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